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시니라. 아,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하면 아, 어떻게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모습인데 어, 그분은 어떻게 죄를 이기고 죽음을 이기고 또 사탄을 이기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수 있었을까? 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다른 것은 아무것도 믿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만 순종하셨죠. 그 결과 예수님은 죽음의 길과 십자가의 길로 갈 수밖에 없으셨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목숨을 걸고 말씀을 지키셨을 때 그 말씀의 능력이 예수님을 죽음에서 일으키시고 우리에게도 놀라운 승리를 가져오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의 능력으로 제자들이나 우리나 모두 모든 어려움에서 시험이나 역경을 다 이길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죠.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분명한 사실은 모든 제자들이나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 버리고 달아나도 예수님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예수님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아버지께서 항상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있으면 우리의 감정이나 기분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비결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이름은 그러고 말씀하셨잖아요. 즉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다른 것을 붙잡지 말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말씀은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악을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로 내 안에 평강을 누리게 함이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면 어떤 환난과 시험이 밀어닥쳐도 우리는 평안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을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이 태풍이 밀려오고 해일이 밀어닥쳤을 때 튼튼한 나무에 밧줄로 몸을 묶어 놓으면 떠내려가지 않고 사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잡으면 절대로 멸망으로 떠내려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려운 환난을 당하면 꼭 죽을 것 같습니다. 그때 우리는 믿음이 하나도 없는 것 같고 더욱이 예수님을 떨쳐버리고 뿔뿔이 흩어지는 제자 같은 믿음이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위기 가운데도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미 승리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많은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이 세상에는 죄가 있고 마귀가 있고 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기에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능히 세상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진정한 환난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어려움 가운데서 믿음을 굳게 서지 못하고 인간적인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해놓으신 것을 믿지 못하고 내 힘으로 이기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절대로 우리의 힘으로 마귀를 이기지 못합니다. 그리고 어려운 시험들을 이기지 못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모든 어려움을 이기려고 하면 우리의 마음은 계속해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분의 능력을 의지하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럴 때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기 시작하고 무궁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복잡한 우리의 생각을 버리는 겁니다. 오직 주님을 믿는 것이죠. 우리가 승리하는 순간 내 생각을 버리고 믿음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불신과 복잡한 생각들을 완전히 이길 때 우리는 완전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도 두 가지 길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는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처음에는 기뻐하다가 나중에는 망하는 길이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제자들 같이 처음에는 울고 곡하다가 나중에는 온전한 기쁨 가운데 서게 되는 길이죠. 이 모든 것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결판이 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잡으면 우리는 이기게 됩니다. 놀라운 평강이 우리의 마음에 있게 됩니다. 마침내 우리는 우리에게 닥치는 모든 환난을 다 이기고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만을 소망하며 그 믿음의 고백을 함께 세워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있어서 진정한 환난은 우리의 그 믿음에 굳게 서지 못하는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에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이기신 그 승리의 그 길을 함께 기쁨으로 걸어가는 믿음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